t h 성곡유람선을탈 거예요. 내리면 바로 옆에 도전곡이 있어요. 갔다가 청문에갈 거야. 그 정도 알지그 다음에 카페. 배틀 트립도 왔었는데, 그게... 그 바닷가가 희한하게 생각나요. 음. 개라서 삼봉이겠지. 아, 어, 모터볼루가... 차에 나온 거 나한테 있어. <laughs> <laughs> 내가 훔쳐갔다. 드리겠습다 도담 삼봉을 찾아주신 재밌겠다 재뭐모 버트 들상해 뭐야 뭐한 거야 방금 지금 <laughs> <laughs> 어, 뭐야 어, 빨리 두명 <laughs> <준비>, 빨리 오래자네분 <보라. 웃음> 들어오시죠 찾으세요 네. 그냥 평화로운 동네인 줄 아는데 동네야. 동네 줄알았는데 <laughs> 재밌는 동네였네. 블 <블록>. 파이팅. <laughs> 이거 이것도 아 차량 종료. <laughs> 만두도 주신다 아니요, 버스로. 걸어서는 아못 가요. 아 어? 저거 우리가 탔던 거랑 셋도 안 돼, 어찌? <laughs> 어, 나 너무 뿌리가 탔던데. <laughs> <laughs> 국민 c a 아